코그니사이클이란 코그니사이즈 이론을 기반으로 인지기능 훈련과 운동을 결합한 제품으로 앉아서 사용자의 하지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인지 훈련을 동시에 수행하여 치매 예방 및 인지 재활 훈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코그니사이클 제품은 높낮이 길이 및 모니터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고령자 및 환자의 몸에 최적화시켜 누구나 안전하고 간편하게 휠체어 또는 의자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페달을 구르는 하지 재활 훈련을 통해 심박수가 증가하게 되고 뇌 혈류량을 증가시켜 뇌가 활성화되어 인지훈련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인지기능 향상에 꼭 필요한 여덟 가지 훈련 프로그램으로 준비운동, 도형 맞추기, 배수와 도형 맞추기, 배수와 도형 맞추기 역순, 그림 끝말 잇기, 스핀 큐브, 그림 맞추기, 그림 순서 맞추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준비운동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수행 전 사용자에게 프로그램에 대한 적응을 돕기 위한 단계로서 심박수 측정, 자전거 저항 적응, 자전거 회전 적응, 터치 모니터 적응 총 네 단계를 진행합니다. 도형 맞추기 훈련은 제시된 도형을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도형 중에서 처음에 제시된 도형이 나타나면 그 도형을 터치하여 맞추는 훈련입니다. 배수와 도형 맞추기 훈련은 제시된 배수를 선택하고 제시된 도형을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숫자나 도형 중에서 처음에 제시된 배수나 도형이 나타나면 터치하여 맞추는 훈련입니다. 배수와 도형 맞추기 역순 훈련은 제시된 배수를 선택하고 제시된 도형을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역순의 숫자나 도형 중에서 처음에 제시된 배수나 도형이 나타나면 터치하여 맞추는 훈련입니다. 그림 끝말 잇기 훈련은 제시된 그림의 사물 이름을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낱말 중에서 끝말을 이을 수 있는 낱말을 찾는 훈련입니다.
스핀 큐브 훈련은 제시된 입체 도형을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큐브 중에서 다른 방향에서 보았을 때의 도형을 찾는 훈련입니다. 그림 맞추기 훈련은 처음 제시된 작은 그림들과 위치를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그림 중에서 서로 다른 부분을 찾는 훈련입니다. 그림 순서 맞추기 훈련은 지나가는 도형의 순서를 기억한 후 자전거 운동과 함께 화면에 표시되는 그림 중에서 지나간 도형의 순서를 찾는 훈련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훈련 방법의 선택과 일에서 오 단계의 난이도 선택을 통해 모든 사용자에게 디테일하게 맞춰진 훈련을 진행할 수 있으며 운동 중 실시간 심박수 측정이 가능하며 운동 부하는 일에서 이십 단계 조절 가능합니다. 능동 운동에서는 저항, 운동 시간, 회전 방향, 능동 속도, 문제 표출 시간, 문제 표출 회전수 설정이 가능하고 수동 운동은 속도, 운동 시간, 회전 방향, 화면 표출 시간, 화면 표출 회전수 설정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훈련 이력 데이터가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되어서 사용자 및 관리자가 어디에서든지 결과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결과는 각각의 훈련에 대한 평균 정확도, 평균 반응 시간, 능동-수동 운동 비율, 마지막 훈련의 저항, 시간에 의한 문제풀이 훈련과 회전수에 의한 문제풀이 훈련의 비율, 심박수 추이를 날짜별로 비교할 수 있도록 표시되며 각각의 훈련 결과는 훈련 단계, 평균 정확도, 정답수, 오답수, 성공률, 총 훈련 시간, 평균 반응 속도, 총 문제수 등 날짜별로 표시됩니다. 이러한 사용자 훈련 관리 기능들을 모바일 전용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훈련 경과를 편리하게 모니터링하거나 와이파이 통신을 통해 여러 대 타블릿을 동기화하여 그룹 및 개별 훈련이 가능합니다. 코그니사이클은 Cognicise 이론을 기반으로 하여 인지훈련과 신체훈련을 동시에 수행함으로써 치매 예방 및 인지재활 훈련의 효과가 있으며 인지기능 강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신개념 All-in-one 인지기능 훈련 시스템입니다. 사용자 여러분의 재활훈련과 건강, 싸이버메딕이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